수요일에 발표된 퀴니피악 대학교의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3자 가상 대결에서 바이든이 39%, 트럼프가 36%를 얻은 가운데 민주당에서 무소속으로 노선을 갈아탄 RFK 주니어가 22%를 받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RFK 주니어는 무당층의 지지를 가장 많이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무소속 유권자의 36%가 케네디 주니어를 지지했습니다. 이에 비해 트럼프는 31%, 바이든이 30%를 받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진보주의 활동가인 코넬 웨스트를 추가해서 4자 가상 대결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에는 바이든이 36%로 가장 많았고 트럼프가 35%로 오차 범위 내에서 바짝 따라붙은 가운데 RFK 주니어가 19%를, 코넬 웨스트가 6%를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웨스트가 바이든의 표를 빼내가지만 주니어의 표도 웨스트에게 뺏긴다는 분석이 가능해집니다. 또한 트럼프에 대한 콘크리트 지지층이 35% 이상인 것으로 확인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. 퀴니피악 대학교의 여론조사 분석가 팀 말로이는 소수계와 젊은 유권자들이 흥미를 보이면서 케네디는 현재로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아버지와 삼촌들이 수십 년 전 창출한 인구 통계학적 지지를 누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케네디는 1968년 암살당한 전 연방 법무장관이자 대통령 후보였던 로버트 F. 케네디의 아들입니다. 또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양자 대결 구도에서는 바이든이 47% 대 46%로 트럼프를 1%포인트 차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무소속 유권자들 중에서는 45%가 트럼프를, 44%가 바이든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말로이는 트럼프는 미국의 법률 시스템과 전쟁을 벌이고 있고 바이든은 두 전선에서 군사적 갈등과 씨름하고 있다면서 난리법석, 당파적 비판, 악의에도 불구하고 두 후보는 여전히 동률을 이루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퀴니피악의 이번 여론조사는 10월 26일부터 30일까지 18세 이상 성인 1,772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2.3%포인트입니다. 뉴스앤포스트 홍성구입니다.